자, 이러한 방정식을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4차항의 계수하고 상수항의 계수가 같고요. 3차항의 계수와 1차항 그리고 2차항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데칼코마니식으로 이렇게 계수가 같아요. 이러한 방정식을 갖다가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이런 방정식을 풀 때에 우리는 x제곱 이렇게 나눠버리죠. 그래서 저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양변을 갖다가 x제곱으로 나눈다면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3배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의 x분의 1 하고요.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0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x제곱하고 x제곱분의 1을 합쳐서 쓴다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3배의 x 플러스 x분의 1 그리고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마이너스 3배의 x 플러스 x분의 1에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식을 정리해 준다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분의 1의 요거 3배 그리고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자체가 또 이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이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으니까 4 곱하기 1이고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붙인다면 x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4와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한 실근을 알파라고 했는데, 이 식에 이제 알파가 들어가면 성립한다는 거죠. 근이라고 했으니까요. 알파가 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 얘는 4가 될 수 있고요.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은 마이너스의 1이 될 텐데, 여기 지금 이 알파라고 하는 값이 실수가 될 수 있느냐가 문제죠. 그래서 이제 답은 4이거나 마이너스 1이 될 텐데, 그게 이제 알파가 실근이 되면서 이게 될 수 있는지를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1은 0. 얘는 판별식 D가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0보다 크죠. 답이 될 수가 있어요. 알파는 실수예요, 실수. 근데 여기서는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은 0이죠. 이건 맨 나오고 있는 오메가죠, 알파는. 이게 이제 이거는 허수예요, 허수. 그래서 알파는 실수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은 4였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